10명 중 9명은 자소서에 쓸 경험이 없는 게 아닙니다. 경험을 어떻게 풀어내는지 모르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처럼 자기소개서를 쓰기 위해 수많은 글과 영상을 찾아보셨다면 스타 기법은 알고 있으시죠? 각자 알고 있는 용어가 다를 뿐 상황, 과제, 행동, 결과가 포함되어야 한다는 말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러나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추천해주는 대로 경험 정리는 다 했지만 자소서 쓰기는 여전히 어렵게 느껴지는 분들이 있죠. 제한된 글자 수 안에 맞추지 못한다거나 스스로 읽어도 구구절절 지루한 글이라면 자기소개서를 쓸 때 경험 정리한 내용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한 겁니다. 상황, 과제, 행동, 결과 네 가지 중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일까요? 행동입니다. 인사 담당자는 어떤 상황에서 한 당신의 행동이 궁금합니다. 팀 프로젝트를 해본 사람도 수백 명, 편의점, 카페 아르바이트를 해본 사람도 수백 명입니다. 갓 대학을 졸업한 취준생이 얼마나 대단한 상황을 겪어봤을까요? 남들과는 다른 상황을 찾는데 시간을 쓰지 마세요. 사소한 상황이라도 그 안에서 직무 역량을 보여줄 수 있는 행동을 표현하세요. 자기소개서에는 인턴을 했다는 걸 적는 것이 아닙니다. 인턴 기간에 어떤 상황이 있었고 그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적으셔야 해요. 경험정리 컨설팅 과정은 당신이 가진 경험의 핵심을 잡아드립니다. 그리고 정리한 내용을 자소서에 활용할 수 있도록 알려드립니다. 그래봤자 합격 못하면 그만 아닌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안타깝게도 서류 합격에서 정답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수많은 기업과 직무, 그리고 인사 담당자까지 모두 다릅니다. 하나의 기준, 확실한 정답이 있을까요? 이렇게 쓰면 합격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다만 이렇게 쓰면 떨어집니다 는 알려드릴 수 있어요. 멋진 말, 좋은 말을 담아낸 뻔한 이야기가 아닌 나만 쓸 수 있는 이야기여야 합니다. 똑같지 않은 글이어야 읽습니다. 1분 만에 내 글을 읽어도 그 내용이 이해되어야 관심을 가집니다. 그것을 목표로 경험 정리를 하는 겁니다. 경험 정리한 내용을 실제 자기소개서에 적용시키는 것이 핵심입니다. HICAREER 경험정리 컨설팅에서는 자기소개서 작성의 기반 확실히 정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